오늘이 무슨 날이냐? 바로 프리시즌이 시작하는 날인데, 그래서 패치들을 확인해보면 이야, 시작하자마자 연장 점검을 때리는 모습. 일단 세가가 드디어 본섭에 들어왔는데 태섭보다 데미지도 상향하고 전개 거리도 상향했다는데 이건 체감이 어느 정도인지 직접 연구를 해봐야 할 것 같으세요. 신규 메인 스토리 안락의 정원도 들어오고 프리렌 콜라보가 끝나고 이세돌 콜라보도 시작했다고 하세요. 그리고 프리시즌이 시작되고 전과 크게 달라진 것들은 대여 무기에 이제 에르그도 달아준다 정도 같으세요. 신상 코인 옷 같은 경우 일상복 좋아하시는 분들은 즐겨 입으실 것 같으세요. 불콩카 이벤트도 시작한다고 하고 팩키트도 복각을 했는데 그냥 전 프리시즌이랑 크게 다른 건 없는 것 같으세요. 그냥 세가랑 메인 추가되었고 불콩카 작 시작해야 하고 온타임 이벤트 받을 생각하시고 편의성 패치들 많이 되었다 정도만 아시면 충분하세요. 확실히 전 푸시랑 크게 다르진 않을 거라고는 생각했지만 역시 발전 없는 우리 경훈이 모습 보기 좋다 스바라마. 그래도 좀 있으면 태섭의 신규 던전이랑 랜스 아르카나 나오고 이번에 편의성 패치를 잘했기도 하니 이번엔 봐준다. 솔직히 푸시는 똑같을 거라고 생각은 했는데 태섭 신규 던전 가고 싶은데 파티원 구하는 게 더 일이네 찌발.